다락방만나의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령이 오셨네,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죄와 의에 대한 성령의 책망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오늘 이 시간에는 심판에 대한 성령의 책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1절의 말씀입니다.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 세상 임금은 누구입니까? 바로 마귀, 즉 사탄을 말합니다. 그는 십자가 형벌을 통해서 예수님을 제거해버림으로 이 세상을 자신의 영원한 왕국으로 삼기 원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모든 계획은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잔인하게 돌아가실 때 온 우주는 이 사건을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사탄의 거짓과 모든 흉악한 관계는 완전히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온 하늘은 비로소 사탄의 정체를 파악하게 되었고 사탄에 대한 모든 동정의 고리를 끊어버렸습니다. 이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사탄은 승리자가 아니라 패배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세상 임금인 사탄이 패배했기 때문에 그 신하들과 백성들 또한 분명히 패배한 것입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 땅에 그리스도의 왕국이 세워졌습니다. 결국 언젠가는 그리스도와 그의 백성들이 이 세상을 온전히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백성들은 이제는 누구를 왕으로 모시고 어느 나라의 백성으로 살 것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패배한 임금인 사탄을 왕으로 여전히 섬기면서 흑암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 것인가, 아니면 사탄의 왕국을 점령하고 죄로부터서 인류를 해방시켜 주신 그리스도를 왕으로 섬기면서 그 나라의 백성으로 살 것인가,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의 임금인 마귀가 심판을 받았다는 말은 유죄로 선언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그가 받을 형벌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25장 41절에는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요한계시록 20장 10절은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불로 인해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심판에 대한 형벌이 여전히 유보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바로 이 세상의 백성들이 사탄의 간악함을 아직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의 백성들이 사탄에게 붙들려 사는 것이 얼마나 비참하며 자신들이 얼마나 속고 살았는지를 깨닫고서 그리스도와 사탄 간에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것입니다. 따라서 사탄에게 내려진 형벌의 지연은 사탄을 위한 것이 아니라 결국은 백성들을 위한 것임이 분명합니다. 세상의 임금인 사탄이 이미 정죄의 심판을 받은 것처럼 그를 여전히 왕으로 섬기는 백성들 또한 정죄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따라서 성령께서는 이 세상의 임금인 사탄이 아니라 세상의 구주이신 그리스도를 왕으로 선택함으로 정죄의 심판을 받지 말라고 계속해서 세상을 향해서 호소하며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시는 성령의 또 하나의 역할입니다. 성령의 역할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을 진리의 성령이라고 그렇게 칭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왜 성령을 진리의 성령이라고 말씀했을까요? 그 이유는 여기 제시한 말씀처럼 그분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들을 우리로 하여금 생각나게 해주시고 깨우쳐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도움 없이는 우리는 진리들을 얼마든지 인간적으로 해석하다가 잘못된 길로 빠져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연구할 때는 언제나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깨우쳐 주심을 간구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오늘 진리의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충만히 역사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깨달을 뿐만 아니라 그리하여 심판을 피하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